하루 챙김 요가 시작합니다. 편하게 앉아서 자신의 몸을 바르게 정렬하시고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두 눈 감고 지금부터 편안한 호흡을 반복합니다. 이제 두 눈 뜨시고 손바닥 무릎 위에 마시는 숨에 팔꿈치 몸쪽 끌어당겨 가슴 열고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고 손을 앞으로 멀리, 다시 마시는 숨 가슴 열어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 나의 등줄기를 둥글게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고 다리의 위치를 바꿔 앉아봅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편하게 앉아주고 상체 원을 그리면서 돌려볼게요. 양손 무릎 잡고 부드럽게 돌리면서 골반을 풀어갑니다. 반대쪽으로도 부드럽게 돌려주고 이제 돌아오셨으면 손을 앞으로 뻗어서 팔꿈치 구부려 내려갑니다. 상체 앞쪽으로 기울이고 양손 주먹 탑을 쌓아서 이마를 올려놓고 조금 더 앞쪽을 향해 기울여보고 또는 더 가능하시면 팔을 뻗어내서 완전히 숙여볼게요. 바닥을 짚어 상체를 일으키고 두 다리 앞으로, 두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엉덩이 꼬리뼈 뒤로 보냅니다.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멀리 한번 뻗어낼게요. 복부 살짝 끌어당기고 호흡을 반복하고 손을 풀어 어깨 힘 한번 툭 내려놨다가 다시 한번 깍지 낀 손 뒤집어서 가슴을 열어내고 복부를 마지막에 끌어당겨 수축합니다. 자, 손을 안쪽으로 돌려서 그대로 앞쪽으로 숙여 내려가 볼게요. 손으로 발바닥 감싸 잡을 수 있는 분들은 감싸 잡으시고 가슴과 허벅지 마주할 수 있도록 정글 자세 머물러요. 어렵다면 손이 닿는 곳, 무릎이나 발끝 다 좋습니다.
다리 뒤쪽 당김을 느껴보고 이제 무릎 잡고 상체 들어 올라올게요. 내쉬며 힘 풀고 나의 왼쪽 무릎 구부려 뒤꿈치 허벅지 안쪽 오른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도록 합니다. 오른손 뻗어 발끝을 잡고 왼손 자신의 허리로 가져올게요. 왼쪽 어깨 활짝 돌려서 가슴을 열고 사선 멀리 바라보는 파리브르타 자누시르사 아사나. 마시며 왼손 위로 내쉬며 오른쪽 기울여 내려가고 팔은 귀 옆 사선을 향해 멀리 나의 겨드랑이와 옆구리의 자극을 느껴봅니다. 마시며 일으켰다가 내쉬는 숨 한 번 더 내려갈게요. 팔이 얼굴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여유가 돼서 양손 모두 발끝 터치 가능하신 분들 잡고 가세요. 위를 바라봅니다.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고. 자, 다리의 위치를 바꿔볼게요. 오른 다리 안쪽으로 접어주고 왼쪽 다리 옆으로 뻗어줍니다. 발끝 몸쪽을 향해 끌어당겨요. 손 뻗어 발끝 잡고 오른손은 허리. 어깨 가슴을 열어서 사선 멀리 바라보고 호흡을 한번 정리하고 마시며 오른손 위로 내쉬며 기울여 내려갑니다. 호흡 멈추지 말고 계속 부드럽게 반복하는 거 잊지 마시고 마시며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 한 번 더 내려가요. 내 겨드랑이와 옆구리, 내 몸의 옆면을 좀 길게 펴내서 매끄럽게 수정해 가는 동작입니다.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고 다리를 모아주도록 할게요. 자, 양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 발가락을 걸어 잡습니다. 나바 변형 자세로 엉덩이로 중심 잡고 두 다리 살짝 들었다가 잘 잡아서 무릎 한번 쫙 펴볼게요. 복부를 끌어당겨서 척추를 곧게 한번 세워내고 시선 발끝 바라봅니다. 내 몸에 있는 근육들을 좀 타이트하게 만들고 여유가 좀 더 되면 다리를 옆으로 벌려서 한 번 더 중심 잡아볼게요. 복부 코어의 힘을 계속 유지하시고 무릎 모아서 돌아옵니다. 힘 한번 풀고 이제 두 무릎 모으고 오른손으로 두 무릎 감싸 잡고 왼손 엉덩이 뒤 바닥 잡아서 사선 멀리 뒤를 한번 바라보며 부드럽게 호흡하고 자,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고 손의 위치를 바꿔요. 오른손 엉덩이 뒤 바닥. 자, 내쉬는 숨에 가슴을 열고 사선 멀리 뒤를 바라봅니다. 무릎을 끌어안으면서 가볍게 비틀어주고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고 두 다리 앞으로 접으면서 앞으로 기어가는 자세로 바꿔가도록 할게요. 두 손과 무릎 어깨 넓이 유지합니다. 발등 바닥. 숨 마시며 허리 아래로 내려서 어깨를 낮추고 목을 멀리 뻗어냅니다. 내쉬는 숨 등을 둥글게 복부 최대한 오목하게 당기고 다시 마시는 숨 가슴 열어내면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척추 마디마디 둥글게 만들어요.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고 나의 숨 마시며 왼손을 앞으로 들고 오른쪽 다리 뒤로 한번 뻗어내 볼게요. 중심 잡기로 가요. 자, 복부 최대한 수축시켜서 손끝 발끝 힘 단단하게 유지합니다. 손끝 발끝에 힘을 풀지 마시고 몸 전체 필요한 근력을 채워요. 그대로 뒷무릎 구부려서 왼손 뒤로 보내 발끝 한번 잡아볼게요. 중심 잘 잡아서 들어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립니다. 집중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자세죠. 천천히 내려놓고 힘 풀었다가 반대 마시며 오른손 앞으로 왼쪽 다리 뒤로. 자, 복부 다시 한번 끌어당기려 노력하고 손끝 발끝의 힘을 놓치지 말고 뒤에 무릎 구부려서 오른손을 뒤로 발끝 잡았다면 조금 더 들어 올려봅니다. 부드럽게 내려놓고 호흡을 정리하고 무릎 어깨 넓이 손을 앞으로 하나하나 뻗어서 나의 아랫배와 허벅지 가까이 접으면서 어깨만 힘 풀어 낮춰줍니다. 나의 가슴과 겨드랑이가 바닥까지 닿지 않아도 좋아요. 그냥 가능한 만큼만 눌러서 이완 한번 하고 다시 일으켜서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줍니다. 이제 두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가요. 무릎을 펴서 발바닥을 바닥에, 손바닥, 발바닥을 함께 밀어내면서 호흡합니다. 자신의 호흡이 부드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워킹 동작으로 가봐요. 무릎 앞으로 살짝 구부리면서 한쪽 다리씩 구부렸다 폈다를 반복하며 어깨 계속 뒤로 밀어내고 이제 두 다리를 모아봅니다. 시선 손과 손 사이 두 발을 하나하나 끌어당겨 무릎 펴고 상체 숙여볼게요. 여유되면 손으로 발목을 잡고 나의 팔꿈치를 종아리 뒤쪽으로 보내면서 조금 더 깊이 정골 자세로 머물러 봅니다. 머리의 긴장도 내려놓고 힘 한번 툭 풀었다가 등을 말아서 부드럽게 롤업해서 올라오도록 할게요. 가슴을 한번 열어내고 두 다리 발바닥 지면을 단단하게 지지하며 긴장 한번 풀어냅니다. 자, 매트 앞쪽으로 오시고 가슴 앞에 합장해 볼게요. 숨을 마시며 합장한 손 머리 위로 들어 올려 천장을 한번 바라봐요. 내쉬며 상체 숙여 바닥 짚습니다. 손끝 발끝 앞에 세워 마시며 고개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바닥. 나의 왼다리를 뒤로 빼서 무릎 구부려 발등 바닥, 상체 들어 양손을 위로 들어 올릴게요. 골반 힘 풀어서 천장을 바라보고 그대로 숙여 바닥 짚어요. 앞에 다리 뒤로. 발끝 세워 플랭크로 갑니다. 어깨 손목 일직선. 무릎 바닥, 팔꿈치 안쪽으로 접어서 턱 가슴을 바닥에. 꼬리뼈 지켜 세우고 이제 무릎 들어 허벅지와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 마시는 숨 코브라로 올라올게요. 목이 파묻히지 않게 어깨 낮춰줍니다. 자, 다시 내쉬며 팔을 구부려 내려가고 두 발끝 세우면서 마시며 상체 들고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 down dog으로 갑니다. 어깨 뒤로 밀고 깊은 호흡 반복하고 이번에 왼발을 손과 손 사이 오른 무릎 바닥, 발등 바닥. 마시며 양손 위로 내쉬며 골반 힘 풀어 내려가요. 천장 바라보고 고개 숙여 바닥 짚습니다. 뒷발끝 세워 앞으로 가져올게요. 상체 숙여줍니다. 마시며 얼굴 앞에 팔 앞에 합장해서 그대로 천장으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고개 정면, 가슴 앞에 합장. 긴장 풀어낼게요. 자, 이 태양 예배 자세 한 번 더 가요. 합장하시고 마시며 합장한 손 머리 위로. 여유된다면 괄약근 조이고 허리 힘을 조금 더 풀어서 후굴 해보고 다시 내쉬며 돌아와서 바닥을 짚고 손끝 세워 마시며 고개 정면, 내쉬며 바닥. 자, 그대로 왼발을 뒤로 뻗어 발끝 바닥, 무릎도 바닥. 마시며 양손 위로 내쉬며 골반 힘 풀어 내려갑니다. 여유되면 가슴 좀 더 열어 양팔 옆으로 내려서 손끝 세워 바닥 지지할게요. 다시 앞쪽으로 숙여 바닥 짚고 앞에 다리 뒤로 빼서 발끝 세워 플랭크 가요. 괄약근 조이고 무릎 구부려 바닥, 팔꿈치 구부려서 턱 가슴을 바닥에. 무릎 들어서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 마시는 숨 코브라로 올라와서 위를 바라봅니다.
내쉬며 팔 구부려 상체 내려놓고 발끝을 세워요. 마시며 상체 번쩍 들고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서 down dog. 호흡을 깊게 반복하고 나의 왼발 손과 손 사이 오른 무릎 발등 바닥. 마시며 양손 위로 골반 힘 풀어 내려갑니다. 천장 바라보고 여유되면 양팔 옆으로 내려서 손끝 세워서 지지하고 다시 상체 숙여 바닥 짚어요. 뒤에 발끝 세워 앞으로 가져올게요. 상체 숙였다가 다시 얼굴 앞에 합장해서 마시는 숨 올라옵니다. 위를 바라보고 후굴 가능하면 조금 더 넘기고 마시며 정면, 내쉬며 가슴 앞으로 가져올게요. 양손 몸 옆에 내려 긴장 풀어내고 자, 이제 매트 중앙으로 다시 오시고 두 다리를 딱 붙여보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어, 양손 허리 받쳐서 마시는 숨 왼쪽 무릎 구부려 직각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상체 앞으로 숙이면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 잡아요. 내쉬는 숨 앞에 무릎을 쫙 뻗어내서 발끝 바라보고 여유되면 상체 다리 쪽으로 조금 더 붙여내 봅니다. 우티타 하스타 파당구스타 아사나로 자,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다리 내려놓고 등을 말아서 올라올게요. 힘 한번 풀고 옆모습 보여드리면 반대쪽 다리를 구부려서 양손 허리 자, 상체 숙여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 잡을게요. 자, 내쉬는 숨 무릎을 쫙 한번 뻗어서 버텨내고 여유되면 팔꿈치 구부려서 상체를 다리 쪽으로 더 가까이 접어내 봅니다. 바닥 지지하고 있는 다리 단단하게 힘을 길러가세요. 마시며 무릎 구부렸다가 내쉬며 내리고 등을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긴장 풀고 자, 양손 허리 받쳐서 이번에는 오른 무릎 구부려서 다시 직각. 자, 내쉬며 손으로 발바닥 다시 감싸 잡습니다. 자, 천천히 앞에 다리를 다시 한번 뻗어내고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가볼게요. 허리를 좀 더 곧게 세워내고 들 수 있는 만큼 바닥 지지하고 있는 다리 튼튼하게 만들어요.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내려놓을게요. 등 말아서 올라오고 반대쪽 무릎 구부려서 손으로 발바닥을 감싸 잡습니다. 자, 내쉬는 숨에 다리를 쭉 뻗어서 버텨냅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가셔도 좋아요. 여유가 되시면 다리를 조금씩 더 들어 올려봅니다.
전신에 필요한 근력들을 함께 길러갈 수 있도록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다시 내려놓을게요. 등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고 힘 풀고. 자, 다시 앞모습으로 가서 이번에는 나의 오른쪽 팔꿈치 구부려서 허리를 받치시고 왼무릎 구부려서 왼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잡습니다. 내쉬는 숨에 무릎 앞으로 쫙 뻗어내고 여유가 좀 더 되면 이제 다리를 옆으로 돌려서 중심 잡아볼게요. 자, 이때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엉덩이 근육이 타이트하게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셔야 돼요. 다시 무릎 구부려 돌아오고 내쉬며 바닥. 반대쪽 가봐요. 왼손 허리 받치고 오른 무릎 구부려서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잡고 자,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앞으로 먼저 뻗어냅니다. 여기서 중심이 잘 잡히면 이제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보내면서 자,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다리에 힘이 더 단단하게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부드럽게 호흡하고 무릎을 구부려서 돌아오고 다리 내려놓을게요. 긴장 한번 풀고 자, 이번에는 다시 왼손 허리를 받쳐내시고 네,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손으로 왼쪽 엄지발가락 걸어 잡아요. 자, 내쉬는 숨 무릎 한번 쫙 펴봅니다. 그리고 나서 나의 왼팔을 옆으로 뻗어서 오른팔과 왼팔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다시 중심 잡고 무릎 구부려 내려옵니다. 제자리. 자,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 무릎 구부려서 왼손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잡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쭉 뻗어낼게요. 그리고 나의 오른손을 옆으로 쫙 뻗어서 자, 몸통을 조금만 돌려서 오른쪽 면을 바라보시고 중심 잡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천천히 허리 받치고 무릎도 내려놓을게요. 긴장 한번 풀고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해서 머리 위로 쭉 뻗어낼게요. 자, 나의 왼쪽 다리 뒤로 빼서 발끝 세워줍니다. 숨 한번 가득 채웠다가 내쉬며 상체 앞으로 숙이면서 왼쪽 다리 들어서 비라바드라 세 번째 동작으로 가요. 나의 허리, 발끝 일직선. 중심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양손 몸 옆에 나란히. 바닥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자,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고 모아줍니다. 반대 합장해서 머리 위로.
오른 다리를 뒤로 빼서 발끝 세울게요. 자, 숨 가득 채우고 내쉬며 상체 숙이면서 뒤에 다리를 들어요. 다리 힘으로 든다 생각하지 말고 허리 힘을 쓰면서 다리 들어줍니다. 팔도 앞으로 멀리 뻗어내고, 자, 또는 양손을 몸 옆으로 가지고 와서 완전한 T자 만들어서 중심 감각도 익히고 하체 힘도 단련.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긴장 풀어낼게요. 자, 이제 정면을 바라봅니다. 다시 오른손 허리를 받쳐보도록 해요. 왼쪽 무릎 구부려서 나의 왼손으로 무릎 안쪽 면을 잡아서 옆으로 한번 돌려냅니다. 자, 왼손 안으로 집어넣고 발 뒤꿈치 한번 잡아볼게요. 자, 내쉬는 숨 천천히 다리를 옆으로 뻗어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옆으로 뻗어내는 발레 동작으로 가봐요. 오른손도 옆으로 쫙 뻗어서 잠시 머물렀다가 그대로 들고 있는 다리 접어서 나의 오른쪽 허벅지 위쪽에 발등 올려놓습니다. 브룩샤 아사나 변형으로 가요. 합장한 손 머리 위로. 자, 중심 잡았다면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버텨줍니다. 하체 필요한 근력을 함께 키우면서 마시며 무릎 펴고, 자, 내쉬며 양손 몸 옆으로 천천히 내려서 다리 뻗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긴장 한번 풀고 반대쪽 다리 갑니다. 왼손으로 허리 받쳐요. 오른 무릎을 구부려 옆으로 돌리고 오른손으로 무릎 탁 잡아 끌어올리고, 자, 이제 오른손으로 다리 안으로 집어넣고 뒤꿈치 한번 잡아볼게요. 자, 내쉬는 숨 옆으로 뻗어 올릴 수 있는 만큼 왼팔도 옆으로 뻗어서 발레 자세 한번 유지했다가 다시 무릎을 천천히 구부려서 그대로 들고 있는 다리를 왼쪽 허벅지 앞쪽에 올려놓습니다. 발등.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뻗어서 복부 힘 수축하고 브룩샤 변형. 그 상태로 중심 잡으면서 왼무릎 살짝 구부려서 버텨보고 마시는 숨 무릎을 펴고 팔을 내려놓습니다. 다리도 뻗어서 원위치 긴장 풀어요. 자, 두 다리 딱 붙여주세요. 가슴 앞에 합장하고 이번에는 우카타 아사나. 합장한 손 귀 뒤로 쫙 뻗어냈으면 내쉬는 숨 무릎 구부려 내려갑니다. 엉덩이 꼬리뼈 뒤로 가슴 앞으로. 자, 그 상태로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가져오세요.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밀면서 팔을 벌려요. 오른팔을 자, 바닥 손가락 끝으로 바닥 지지하고 왼팔 쭉 뻗어내고 다시 가슴 앞으로 합장했다가 빠르게 돌려서 나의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 밀면서 양팔 벌려서 천장 바라보고 오른팔과 왼팔이 일직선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자, 마시는 숨 돌아옵니다. 내쉬며 그대로 바닥 짚고 무릎 펴서 긴장 한번 툭 풀어낼게요. 몸에 뜨거운 열감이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 힘 한번 풀고 양손을 등 뒤로 보내 깍지 낍니다. 반동 열 번 올라올게요. 부드럽게 흔들어 주세요. 어깨, 가슴을 좀 열어낼 수 있도록 그대로 고개 들고 가슴 내밀어서 올라옵니다. 손을 풀고 긴장 내려놓고 이제 바닥에 누워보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힘 한번 풀어냈다가 두 다리 모으고 양팔 옆으로 수평 유지하도록 할게요. 자, 두 무릎을 구부려 세웁니다. 나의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 다리 위에 걸칠게요. 한 바퀴 또는 두 바퀴 되면 두 바퀴 꼬아서. 자, 내쉬는 숨 무릎을 오른쪽으로 넘겨요. 시선은 반대. 다리의 혈들을 조금 풀어서 순환을 도와냅니다. 옆구리 주변 지그시 비틀어서 척추도 이완하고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로 기울여서 시선 오른쪽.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다리 풀어주고 반대쪽 하여 오른다리 들어서 걸치세요. 한 바퀴 또는 두 바퀴. 자, 그대로 무릎을 왼쪽으로 먼저 넘기고 시선 오른쪽 바라봅니다. 어깨는 많이 뜨지 않도록 양쪽 어깨 바닥 눌러주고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며 반대로 넘길 수 있는 만큼 넘겨주세요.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풀어서 다리 뻗어내고 양손 몸 옆에. 쟁기 자세 갑니다. 두 다리 들어서 직각, 내쉬며 엉덩이 번쩍 들어서 발끝 머리 뒤 바닥으로. 자, 일단 시선은 자신의 배꼽 바라보시고 턱이 쇄골뼈와 마주할 수 있도록 양손으로 허리를 단단하게 받쳐요. 발끝 바닥을 향합니다. 자, 목과 어깨 등 쪽 결림들 풀어주면서 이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순환이 좀 더 원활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손으로 허리 받쳐서 이번에는 두 다리를 위로 한번 쭉 들어 올려 볼게요. 어깨로 물구나무 서기. 그리고 두 다리 옆으로도 한번 쫙 벌려보고 다시 들어 올렸다가 앞뒤로도 한번 벌려볼게요. 모았다가 반대쪽 다리 앞뒤로 다시 한번 벌려보고 다시 들어 올리고, 자, 잘 벌릴 수 있는 다리 벌려서 뒤에 무릎 구부려서 바닥에 하나하나 발바닥 내려놓습니다. 손으로 허리 받쳐서 세투반다로 연결해 가봐요. 자, 발 뒤꿈치를 조금 더 들어 올려서 팔꿈치 몸 안으로 집어넣고 허리 뒤쪽 단단하게 받쳐주세요. 자, 그 상태로 나의 오른다리 천장을 향해 쭉 한번 뻗어내고 무릎 펴고 다시 구부려서 돌아왔다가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려봅니다. 골반 접히지 않게 계속해서 들어 올리는 힘 쓰시고 다시 무릎 구부려서 내려놓고, 자, 손부터 바닥을 지지하고 등 말아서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자, 무릎 구부려 가슴 앞으로 양손 무릎 위에 살짝 들었다가 내쉬는 숨 끌어당기는 바람 빼기 자세 갑니다. 다시 들고 내쉬며 당겨주고, 자, 무릎을 옆으로 벌려서 누운 나비 자세 가볼게요. 발바닥 마주해서 발끝 잡고 지그시 끌어당겼다가 다시 들고 내쉬는 숨 한 번 더 끌어당겨요. 다시 살짝 들고, 이번에는 양손으로 새끼 발날을 잡고 무릎 옆으로 구부린 채로 직각 아래쪽으로 끌어당겨 무릎이 바닥 쪽을 향할 수 있게 내 골반을 조금 더 열어내보고 살짝 들었다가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주고 다시 들고 엄지 발가락만 하나하나 걸어 잡아 볼게요. 이제 무릎을 펴서 다리 옆으로 넓게 벌려봅니다. 가볍게 반동도 이용하면서 스트레칭하고 다시 무릎 구부려서 돌아오세요. 자, 다리 하나하나 뻗어서 다리 한번 털어줍니다. 자, 두 다리 어깨 넓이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 자, 왼쪽 팔꿈치 번쩍 들어서 오른쪽 바닥에 팔꿈치 내려요. 다리는 딸려오지 않도록 그대로 바닥 붙여놓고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가 반대쪽 오른 팔꿈치 번쩍 들어서 왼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가 바닥까지 닿을 수 있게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고 양손 몸 옆에 편안하게 내려서 사바아사나 가도록 합니다. 자, 손끝, 발끝 모든 힘을 바닥으로 툭 내려놓고 얼굴에 힘을 지금 꽉 주고 계시다면 얼굴 근육도 좀 유연하게 한번 풀어가 보세요.
이제 손가락, 발가락을 서서히 움직여서 의식을 깨우고 몸을 옆으로 돌려서 머리 한 번 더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바닥 짚어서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도록 할게요. 편하게 앉아서 다시 자신의 분주한 호흡을 한번 정리해 주시고, 자, 오늘 수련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